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부자들의 초격차 독서법이라는 책입니다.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기 위한 독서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이 책을 집게 되었습니다. 좋은 인사이트가 있어서 공유 드리려고요. 네, 바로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판단력입니다. 네, 판단력, 자신감은 쌓아놓은 지식과 경험, 지식에 비례하여 올라갑니다. 그러니 직감인 판단력과 자신감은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올라갑니다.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함께 독서를 통한 지식, 지혜의 자산을 쌓아서 자신감을 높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부자들은 독서를 정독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부분, 자신에게 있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부분만 쏙 빼서 읽습니다. 세 번째, 인상 깊은 부분은 접어놓았다가 다시 읽고 인상 깊었던 부분을 아웃풋 해봅니다. 장기 기억을 위해서, 그리고 내 삶을 좀 더 개선시키기 위해서죠. 저는 이 블로그에서 독서 리뷰를 아웃풋 방법으로 쓰고 있습니다. 책 내용을 그대로 필사하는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고 해석한 방식으로 글을 다시 풀어냅니다. 왜냐하면 그게 온전한 내 지식이자 지혜로 앞으로 써먹을 것들이니까요. 네, 이 세 가지 인사이트, 인사이트였습니다. 독서 부담 갖지 마세요. 현재 자신에게 고민인 것들, 관심인 것들만 파도 읽을 책들도 많고 독서에 빠져들 겁, 될 것입니다. 삶은 성장과 개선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내 모습과 삶에서 불합리한 부분, 부족한 부분, 결핍인 부분들을 놓아두지 마십시오. 매번 반복되고 있는 슬픔에 무릎 꿇지 마십시오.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책을 찾아본다면 저와 같은 고민을 한 선배들이 무척 많을 것입니다. 책을 읽고 삶을 개선해 나가십시오. 나가십시오. 감사합니다.